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요구르트입니다. 총 18개의 요구르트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2,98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18,000원입니다. 요구르트의 평균 가격은 8,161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23,540개입니다. 요구르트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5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준비물 우유, 불가리스, 밥솥, 전자레인지 간편하고 누구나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그 방법에 대해 공유하고자 합니다. 4위 상품입니다. 정통 홈메이드 스타일로 맛있게 만든 요플레 클래식의 농후한 맛을 느껴볼 수 있는 요거트랍니다입니다. 3위 상품입니다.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건 껍질 벗기고 핥아먹는 재미도 아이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른도 입맛에도 맞닿습니다. 2위 상품입니다. 배송일 22년 9월 25일 냉장 보관, 유통기한 10월 3일까지 65ml당 45kcal, 국산 탈지 분유 사용 HACCP 인증 요구르트 중에 서울우유 요구르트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1위 상품입니다. 요플레 플레인의 성분 원유 국내산 71.6, 플레인 블렌드 17, 혼합분유, 유산균 등 요플레 플레인은 국내산 원유를 71.6 함유하고 있고 원유의 영양 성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진하고 부드러운 요거트의 맛을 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